자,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요. 자, 우리 한번 옆에 분들하고 인사하겠어요. 잘 들어오셨어요? 참 잘 들어오셨어요. 예, 우리 성아도 오늘은 두 손을 번쩍 들어줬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설교가 잘 될 것 같습니다. 잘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본문에 의지하여서 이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 여러분 그 로버트 모간의 그 홍해의 법칙이라는 책에 보면 말씀대로 되리라는 제목의 글이 나오는데 정말 믿음이란 이런 것이구나라는 것을 잘 이야기해주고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먼저 소개하고자 합니다. 물고기가 물속에 살듯이 믿음이란 하나님의 약속 안에 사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에게 위안을 주기도 하며 생기가 넘치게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이야말로 복음의 젖입니다. 아이가 어머니의 젖을 먹고 성장하듯 믿음 또한 하나님의 약속의 젖을 힘차게 빨아야 강해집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팽팽하게 부푼 튜브와 같아서 우리가 아무리 거센 고통의 바다에 빠져도 그것만 참으면 절대로 가라앉지 않습니다. 내 친구는 지금 인생의 고된 시련을 겪고 있습니다. 마약 중독에 빠져있기 때문입니다. 그 일을 처음 알게 되어 근심으로 잠 못 이룰 때 하나님은 그녀에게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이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이후로 그녀는 긴장할 상황이 생기면 즉시 그 말씀을 기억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전쟁에서 싸우고 계시다는 것을 자신 있게 확신하며 항상 감사드렸습니다. 그녀는 아직도 홍해를 건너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그녀 앞에 있는 홍해는 서서히 갈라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능히 이루시는 분입니다. 이를 확신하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강한 믿음은 오직 하나님의 약속만을 바라봅니다. 강한 믿음은 인생의 역경을 비웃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외칩니다. 말씀대로 되리라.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 삶 가운데서 말씀대로 되리라는 그 믿음이 확실히 다들 있으시죠? 아멘. 정말 저는 이 글을 읽으면서요, 이 글을 읽으면서 설교를 준비하면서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정말입니다. 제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모든 영적 싸움이 하나님께 속하였다라는 음, 분명한 말씀을 주셨는데도 제가 그것을 믿음으로 받지 못하고 내 힘으로 해결하려다는 그런 잘못이었다는 겁니다.
아직도 제자는요, 보니까 내가 할 수 있다라는 교만과 편견과 고집으로 인해 주님께서 하셔야 할 일을 내가 하려고 했구나라는 잘못을 보게 하시면서 다시 한번 믿음이란, 정말입니다. 믿음이란 바로 하나님께 맡기고 시작해야 한다라는 깨달음이었습니다. 어떠세요, 여러분? 오늘 앉아 계신 여러분은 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제가 목회를 하면서 한 가지를 발견할 수 있는 것이 하나 있었는데 그게 뭐냐? 믿음을 보니까 개인에 따라 다 다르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믿음의 기준도 다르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고 믿는 것도 예수님을 믿는 겁니다. 세례를 받는 것도 예수님을 믿는 겁니다. 교회를 다녀도 예수님을 믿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바로 이겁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현재의 저와 여러분의 모습을 보면서 과연 너는 나를 잘 믿는구나라고 인정하실 수 있겠느냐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오늘 본문의 내용이 담긴 히브리서 십일 장, 즉 믿음장이라고 불리는 이 장에서 보니까 참 성도요 제자라면 어떤 믿음을 가져야 하는가에 대한 분명한 기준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사도 바울이 십일 장 일 절에서 뭐라고 믿음을 정의하고 있는 줄 아세요? 제가 읽어드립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확신입니다. 실상이라는 건 확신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합니다. 네, 여러분, 그러면 무엇을 바라고 무엇이 보이지 않는 걸까? 여러분, 오늘 본문이 길어 다 읽지는 않았지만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칠 절을 보면은 모세의 믿음을 설명하면서 구체적인 예를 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십칠 절을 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임금의 노함을 무서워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않는 분을 마치 보는 듯이 바라보면서 참아냈다. 여러분, 지금 보세요. 모세는요, 지금 바로 하나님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모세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마치 보는 듯이 바라보면서 살았다고 합니다. 이것이 모세의 믿음이었어요. 이것이 성경이 제시하는 믿음의 기준이고, 우리가 이런 믿음을 본받아 살아야 하는 것이 성도의 바른 믿음의 자세라는 겁니다. 아, 그러면 어떤 분들은 지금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도 계실 수 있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진 사람이, 아니 목사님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라며 반문하고 싶을 분도 있을 줄 압니다만, 그러나 사도 바울은 증인들이 한둘이 아니고 아주 많다라며 노아가 있다라고 합니다. 아브라함이 있다라고 합니다. 이삭이 있습니다. 야곱이 있습니다. 요셉이 있습니다. 모세 등을 열거하면서 오늘 십일 장에서 많은 사람을 예를 들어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삼십이 절에서 뭐라고 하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줄 아세요? 제가 읽어드립니다. 내가 무슨 말을 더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사무엘 그리고 예언자들의 일을 말하려면 시간이 모자란다며 이처럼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이 많았다고 강조에 또 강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눈에 보기에는 찾아보기 정말 힘든데 실제로는 믿음으로 산 사람들이 아주 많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 가서 보면 사도 바울이 어떻게 기록하고 있는 줄 아십니까? 잘 들어보세요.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라며 믿음으로 산 조상들, 선진들이 아주 많았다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한번 적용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지금 주시려는 메시지가 무엇일 것 같습니까? 아니, 믿음으로 산 증인들이 많다라는 말을 하려는 걸까요? 아니면 믿음으로 산 사람들이 몇 명인지 세어보라는 말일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이렇게 많은 믿음의 선진들을 성경책에 기록해 놓은 이유가 바로 우리도 이런 믿음을 본받아 살라고 가르쳐주기 위해서 기록해 놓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시편 팔십사 편 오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다시 말해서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으면 시온성을 향해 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들도 예배 후에 나가서 길이 사방으로 뚫려 있는 데를 보니까 집으로 가는 길로 자연스럽게 가는 이유가 뭘 것 같아요? 어떻게 여러분 집으로 자연스럽게 갈 것 같습니까? 그렇습니다. 마음에 이미 집으로 가는 대로가 있기 때문 아닙니까? 그래서 마음에 천국으로 가는 대로가 있는 사람은요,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말하던 어떻게 살던 천국 가는 자의 삶을 사는 거예요. 여러분 또한 어떻게 믿음의 증인의 대열에 설 수 있는 줄 아십니까?
Can stand upright.
바로 하나님에 대한 경외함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이미 앞에서도 이야기한 믿음의 사람 노아에 대하여 다시 한번 주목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노아는요, 아직 보지 못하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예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쫓는 의의 후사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노아가 살던 때는요, 정말 오늘날과 같이 죄악이 관영했던 사회입니다. 여러분, 오늘날의 사회를 보면요, 너무나 무섭지 않으세요? 여러분, 최근에 한국에서 어떤 일이 일어난지 아세요?
What about uh, incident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죽입니다.
and uh,
이 또 며느리가 전 남편을 죽였습니다.
and
또 이 며느리가 현재 살고 있는 남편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또 이 며느리가 현재 같이 살고 있는 자식들을 죽이려고 농약을 타서 독극물로 죽이려고 하다가 잡힌 사건이 생겼어요. 근데 왜 죽이려고 했는지 아세요?
was
보험금 십억을 타기 위해서.
여러분, 이젠 이런 세상이 됐어요.
Because they she
이런 세상.
not uh,
이런 무서운 세상인데 그때 당시 노아의 때도요, 정말 이럴 정도로 악한 시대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악한 시대에 살던 노아가 하나님으로부터 곧 홍수로 세상을 심판할 것이니 산 위에 방주를 지으라는 말씀을 듣고서는 무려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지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이게 오늘날의 상식으로 생각하면 이게 말이나 될 법한 일일까요? 아니, 어떻게 사람이 감히 그럴 수 있었을까? 그런데 성경은 그 답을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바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노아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 그가 하나님을 경외하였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진지하게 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니 세상 사람들이 저 노아는 정신병자야, 저 노아는 미치광이야, 저 노아는 광신자야 라며 조롱을 해도 백이십 년 동안이라는 긴 세월을 거쳐 방주를 만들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잘 아셔야 합니다. 우리 제일 공동체와 각 가정과 개인이 믿음으로 건강하게 성장하기를 원하세요. 그러면 여러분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어야 믿음으로 바른 길을 걸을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요, 가장 기본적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정말이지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 정말이지 오늘날의 교회와 많은 크리스찬들을 보면요, 바로 이 부분을 놓치게 되면서 자기들 멋대로 타락과 방종과 배교를 일삼고 있다는 것을 알고 우리 제일공동체는 그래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잠언서 일 장 칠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지혜의 근본이라. 그런데 여기뿐만이 아니라 잠언 구 장 십 절에서도 그렇고 잠언 십오 장 삼십삼 절에서도 그렇고 잠언 기자는 계속해서요, 믿음을 경외라는 개념으로 풀고 있는데 그 좋은 예를 창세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에 잘 나와 있는데 제가 읽어드립니다. 네가 네 아들 네 독자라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여러분, 지금 아브라함은요, 하나님께서 무리하게 요구하시는 줄 알면서도 자신의 독자인 이삭을 번제물로 드리라고 했을 때 그렇게 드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을 뭐라고 설명하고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에 대한 경외 때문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 아브라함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하나님에 대한 경외로 표현했다는 겁니다. 한 단어로 표현하면요, 바로 하나님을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잘 아셔야 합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너무나도 우습게 여기기 때문에 신앙이 변질이 됩니다. 교회가 타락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실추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두려운 하나님에 대한 것은요, 두려움은요, 하나님에 대한 신앙의 속성이요 본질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신앙은 하나님과 인간이 절대적인 차이가 난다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은 피조물로서 절대적으로 차이가 나는 창조주 하나님 앞에 서게 되면 자연스럽게 두려움을 느끼게 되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이것은요, 누가 설명을 해주지 않아도 마치 크고 높은 산 앞에 섰을 때 그 차이 때문에 자연스럽게 두려움을 느끼는 것과도 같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어디를 큰 관광, 좋은 관광지로 놀러 갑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웅장하고 장엄한 자연의 모습 앞에서 서게 되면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 어때요? 아유, 산 멋있다. 그냥 좋은 산이구나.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세요? 아닙니다. 모든 면에서 인간과 절대적으로 차이가 나는 창조의 섭리 앞에서 나 자신의 초라함을 느끼며 공경하면서 두려운 마음에 사로잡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믿음의 중심에는 바로 이런 두려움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보세요. 잘못 이해하지 마셔야 됩니다. 정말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은요, 공포로서의 두려움이 아닌 공공으로서, 공경으로서의 두려움이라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마치 성, 성숙한 자녀가 부모를 어려워하는 것 같은 이치로 보면 됩니다. 성숙한 자녀들은 보면요, 부모 관계가 나빠서 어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존경하면서 여러분 어려워하지 않습니까? 아이가 어릴 때는 멋모르고 할아버지의 수염을 댔지만 여러분 어른이 되면 존경하며 조심스럽게 행동합니다. 여러분 큰 산에 들어갈수록 그 엄청남의 두려움을 느끼듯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가까이 할수록 두려움으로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저는 요즘 깨달아져요. 깨달아지는 게 뭔지 아세요? 믿음이 깊어지고 기도를 더 열심히 하면서 영적으로 깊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요, 하나님은 두려운 분이구나. 하나님은 더 공경을 해야 되겠구나. 이런 마음이 들면서 경외심이 높아진다는 겁니다. 왠 줄 아세요? 하나님과 나와의 차이를 더욱 철저하게 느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잘 아셔야 합니다. 진정한 존경과 사랑은요, 관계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더 경외심을 갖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는 것은요, 결국 어떤 걸로 연결되는지 아세요? 제 경우는 보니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을 하게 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에 대하여 순종으로 반응을 합니다.
진정한 여러분 신앙인은 비록 인간의 지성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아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합니다. 왜냐? 순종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을 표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래전에 있었던 일이에요. 정말 오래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제가 이제 그 목사 안수를 받기 전부터 이제 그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정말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음악 전도사로 있으면서부터 예배 설교를 하고 있지 않았었습니까? 근데 여러분, 그 설교자도, 여러분 설교자도 시험이 있어요. 시험이 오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시험이 어떤 시험이냐 하면은 유난히 다른 사람의 말이나 평가에 예민한 반응을 보이는 저의 태도였다는 겁니다. 물론 이제 그때 당시에 그 교회 상황이 복잡해서 그랬을 수도 있었겠지만 하여간에 저는요, 설교가 끝나고 나서 어떤 사람이 제 설교에 관해서 조금이라도 무슨 이상한 이야기만 하면은 그렇게 신경을 쓰고 마음 아파하고 괴로워했었던 적이 있었어요. 정말 괴롭더라고요. 그렇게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 아, 그냥 그렇게 얘기를 하면 마음이 괴롭더라고요. 그러면서 너무나도 괴로워하는 내 모습을 지켜보던 아내가 이제 하루는 주일 설교를 끝내고 돌아오면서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아이 여보, 아니 전도사님, 전도사님, 아니, 당신은 사람의 말에 대해서는 신경을 그렇게 쓰면서 어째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는 왜 그렇게 신경을 덜 쓰십니까? 그러면서 제가 이제 무언가 얻어맞은 것처럼 큰 충격과 함께 깨달음이 오는데, 그렇구나. 기도와 말씀을 전하는 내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목소리를 청종했어야 하는데 오히려 사람의 말에 더 귀를 기울이신 것에 대한 회개했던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런 일이 저뿐만이겠습니까? 오늘날 교회도 그렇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교회를 나오는 사람들도 그렇고 정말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질 않아요. 여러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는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질 않습니다. 그러면서 이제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농담거리로 여겨요. 농담거리로. 여러분, 정말 한번 묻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 과연 믿음으로 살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거 물어보나 마나 당연히 살 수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말 표현 중에 너무라는 표현이 있는데 이 뜻은 엄밀하게 말하면 보니까요, 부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표현으로서 너무 좋다라는 말은 정확한 의미로는 안 좋다라는 뜻이 있다라고 하네요. 여러분 어떠세요? 요즘 너무 바쁘시죠?
어떠세요, 여러분? 요즘 경제적으로 너무나 어려우시죠? 살다 보면 경제적으로 어려울 수 있지만 여러분 어느 정도이면 너무나 어려운 걸까? 근데 여러분 크리스천으로서 성도로서 제자로서는요, 어느 정도가 어려운 경제 상황일까? 그게 뭐냐? 헌금할 수도 없고 감사할 수도 없고 베풀 수도 없다면 그거야말로 너무나 어려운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합니다. 여러분 그거야말로 돈의 지배를 받고 사는 겁니다. 여러분 마귀가 돈을 가지고 지금 나를 조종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믿음으로는요 결코 하나님의 재정적인 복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재정적으로 어렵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으로 먼저 감사하고 나눠주며 내가 돈을 지배하는 사람이 될 수 있었다, 있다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너무나 화나시죠? 화날 때 얼마나 많아요? 정말입니다. 모든 사람이 보니까요, 살다 보면 화를 낼 수 있습니다. 아, 여러분 목사도 화를 낼 것 같아요? 안 낼 것 같아요? 예. 화를 내요. 아니 자식이 말을 안 듣고 나쁜 짓을 하고 딴 길로 가면 어떻게 합니까? 아니 화를 내야 되지 않습니까? 그냥 보고만 있을 수가 없는 거 아니에요. 목사도 화를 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무 화가 나는 경우는 잘못하면 이게 죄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가 지나도 분을 참지 못합니다. 십자가를 보고도 도무지 용서가 안 됩니다. 그러나 화가 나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으로 용서를 선포하고 오히려 기도하면 내가 화를 다스릴 수 있게 되면서 성령님의 내주하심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십자가로 죽고 십자가로 다시 사는 것이 어렵다고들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정말 솔직하셔야 합니다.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솔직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내가 죽지 않으려는 내 자아가 문제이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이 어려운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는 정말 믿음으로 사는 우리가 훈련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대로 산다는 것은요, 한번 내가 결단했다고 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한번 내가 체험을 했다고 되는 것도 아닙니다. 믿음으로 살아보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믿음도 사용하지 않으면 믿음으로 사용하는 것이, 믿음으로 사는 것이 두려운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검이라고 했는데, 예리하고 날카로운 검이라고 했는데, 여러분 이 말씀을 다루려면요 잘 훈련된 군사처럼 익숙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날이 선 검일수록요 더 두려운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 검을 잘못 사용하면요 사람을 죽일 수가 있습니다. 그 영혼을 죽일 수가 있습니다. 가정을 깰 수가 있습니다. 공동체를 깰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만치 두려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런 믿음의 실천장을 마련하기 위해서 가정교회를 하게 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날 교인들이 보면요, 나 하나로 믿음 생활이 다 끝날라고 그래요. 나 하나로.
They just believe in God.
내 인생의 목표가 나로만 머물러 있는 성도들이 얼마나 교회에 많은 줄 아십니까? 섬길 수려고 하진 않아요.
Go out to preach
나누려고 하진 않아요. 오직 자기만을 하려고 합니다.
what they have to share with
이게 과연 교회의 모습이
very self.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을 잘 아셔야 해요. 초대교회, 초대교회의 힘은 바로 가정에서부터 출발한 경건의 훈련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작은 가정에서의 모임이 큰 연합체를 이루어 나중에 예루살렘 교회가 된 것 아닙니까? 여러분, 이제는 우리가 말로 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 나라의 능력을 믿고 불신자 전도를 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제 여러분의 믿음을 시험할 시기가 온 겁니다. 이것만이 우리의 남은 세월을 가장 가치 있게 사는 길입니다. 그래야 자신도 가족도 이웃도 다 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가정교회를 통해 이제는 한번 여러분의 믿음을 드러내시기를 바랍니다. 더 섬기며 사랑을 나누면, 사랑을 나누게 되면 내 삶과요, 내 자신이 바뀌어지는 엄청난 유익이 온다는 거예요.
Tremendous benefit.
여러분, 저는요, 얼마 전에도 이런 체험을 한 사람입니다. 저희 교회 한 형제님께서요, 은행의 내역서를 그 보기 위해서 같이 가달라고 해서 제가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은행에서 일하시던 분이 한국 분이 계시는데 아, 저를 보더니 이런 말씀을 하는 거예요. 참 좋은 목사님이네요. 라며 이렇게 칭찬을 해주더라고요. 저는 요즘 그래서요, 남을 돕는 일이 재미있어요. 왜냐하면 좋은 목사라는 소리, 이렇게 피를 토하도록 설교를 해도 좋은 목사라는 소리를 못 들어요. 그런데 정말 어려운 사람을 도우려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도우려고 가면은 다 좋은 목사라고 칭찬을 해주더라고요.
They compliment me because
참 이상하죠? 그러면서 그렇게 친절하게 해주는데 이분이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이, 목사님, 목사님, 그 목사님을 보니까 이십 년 전에 그 개척교회를 하셨던 목사님이 생각이 나네요. 아, 근데 지금은 그 목사님처럼 섬기는 목사님을 좀처럼 보기가 어렵네요. 정말 그 이십 년 전에 제가 미국에 왔을 때 그렇게 자기 몸과 시간을 들여서 도와주려고 했던 그 목사님 같은 분들이 오늘날 없어요. 목사들이 더 약어가지고 이제는요, 안 도와주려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 목사님은요, 참 좋은 목사님이네요. 참.
정말입니다, 여러분. 이런 칭찬은요, 고래도 춤추게 한다라는 제목의 책도 있지만, 여러분 어쩔 때는요 부담스럽지만 그런 부담이 한순간에 날아가면서 내 안에서 기쁨이 샘솟듯이 넘쳐나면서 다시 한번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길이란 바로 믿음을 가지고서 나를 죽이며 섬길 때에 이루어지는 일이라는 것이 깨달아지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살지 못하는 것은요, 믿음으로 사는 사람을 거의 보지 못하면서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천구백삼십 년대에 여러분 유럽을 휩쓸었던 무시무시한 전염병, 페스트, 어, 그러니까 흑사병은 다들 잘 아시죠? 이 병에 감염된 사람은 사십 도 전후의 고열로 대부분 이 주 내에 죽었고 숨을 내쉴 때 나오는 호흡으로 사람에게 전염되었던 병인데, 그 당시 이 병에 대한 두려움과 공포가 얼마나 대단했던지 이런 이야기가 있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한 순례자가 있었습니다. 한 순례자가 순례길에서 이제 흑사병과 마주치자 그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너는 흑사병아, 어? 너는 어디로 가는 길이냐? 그래서 이제 흑사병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나는 지금 바그다드로 오천 명을 죽이러 가는 길입니다. 그리고 이제 시간이 흘러서 며칠 뒤 이 순례자가 되돌아오는 흑사병을 보고 이렇게 묻습니다. 너는 일전에 나한테 바그다드로 오천 명을 죽이러 간다고 했는데 어째서 삼만 명이나 되는 무고한 생명을 죽였느냐? 아, 그러자 흑사병이 뭐라고 이야기했는 줄 아세요?
Why then
순례자님, 순례자님, 순례자님이 오해를 하신 겁니다. 나는 내가 말한 대로 정말 정확하게 오천 명만 죽였습니다.
thousand
그런데 그 나머지 이만 오천 명은 두려움에 자기들이 질려서 스스로가 죽은 겁니다.
but they got killed themselves.
여러분 어떠세요? 오늘날에 일어나는 현상들을 보면요, 너무나도 잔인하고 끔찍한 일들이 세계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정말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선한 믿음의 싸움을 해야 할 때입니다. 우리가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의 생명이시고 주님이시라면은 우리가 뭘 하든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할 수 있고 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두려움을 이길 믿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역사는 보지 못하는 하나님을 마치 보는 것처럼 보고 살 때에 일어나는 성령의 역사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순절 기간을 보내면서 우리는 지금 고난 너머에 있는 고난을 통과하고 있으면서 부활의 주님을 믿음으로 만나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부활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믿는다면요, 이제는 우리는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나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라고만 찬송하지 말고 믿음으로 두려움과 의심을 벗어던지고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라고 외치고 살아계신 주님을 만방에 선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맺습니다.
여러분, 정말입니다. 오늘날의 믿음의 증인들을 찾아볼 수 없다면요, 여러분, 제가 한번 여러분들에게 도전을 드립니다. 한번 여러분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사람들처럼 그런 사람들이 되시기를 한번 도전을 드립니다. 저는 우리 제일 휴스턴 한인교회, 제 휴스턴 제일 한인교회를 왜 이곳에 개척하게 되었는가에 대해 하나님께 기도를 드릴 때마다요, 그 답이 뭐냐? 하나님의 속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교회가 되라고 저와 여러분을 이곳에 보냈다는 겁니다. 이제는 우리가 교회 존재 목적을 가지고 영혼 구원하여 제자를 만드는 초대교회를 꿈꾸며 나아가려고 하는 이때에 여러분, 우리가 똑같이 모두가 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 나오는 믿음의 선진들처럼 성경책뿐만이 아니라 하늘나라 생명책에 모두 다 기록되어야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믿음의 기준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는 것처럼 바라보며 사는 겁니다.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이라는 말씀대로 우리 제일 공동체 한 분 한 분 모두가 다 이 사람들처럼 믿음의 증인이 되어야 서게 되므로 하늘나라에서 영원히 비침을 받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제일 공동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네.